선착장에 작은 배들이 서 있는 게 보였는데요. 막 떠나려는 배를 붙잡았습니다.
Igen, oké.
Gyere!
Kösz, kösz, kösz.
<laughs> Oké. Hova mész most?
Halászni indulok a Tisza folyóra.
Aha. Ah, tényleg?
Igen, gyere, gyere velem, gyere.
Csak felszállhatok rá?
Persze.
Wow! Oké, akkor felszállok.
Gyere.
Tényleg? Ah!
티서강의 어부가 저를 태워줍니다.
El ne csúszszál.
호르토바지에 더 볼 일이 생겼습니다.
아니, 지금 인사만 했는데 이렇게 물고기 잡는 거 보러 같이 가자고 하셔서 지금 얼떨결에 타긴 했거든요.
Minden, mint én is.
Tényleg?
Ilyen busa, harcsa, mindenféle hal van.
Olyan, olyan nagy, mint te, olyan is.
티서강은 도나우강의 최대 지류입니다. 우크라이나와 루마니아 경계의 카르파티아 산맥에서 발원해 헝가리 국토를 종단하고 다시 세르비아로 흘러가죠. 호르토바지를 넉넉히 적시는 이 강은 대평원의 생명을 먹이기에 충분합니다.
아마도 이, 이 아주 넓은 호르토바지를 이 대자연을 닮아서 헝가리 사람들이 그렇게 따뜻하고 이렇게 정겹고 그런 것 같아요.
티서강을 매일 만나는 어부에겐 일상일 풍경에 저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새들 좀 보세요. 엄청 많아요.
어부보다 먼저 고기잡이에 나선 새들입니다.
ötszázharmincegyes tábla innentől az én, én halászom.
새떼가 한바탕 식사를 마치고 돌아갑니다. 어부가 잡을 고기가 남아있을까요?
아, 저기도 새 있어요.
다시 티서강 상류로 올라갑니다. 넓은 강은 작은 배의 움직임쯤은 상관없다는 듯 잔잔하게 흐릅니다. 줄을 잡아 끌자 물속에 잠겨있던 그물이 올라옵니다. 어부는 티서강처럼 조용하게 그물을 걷는데요. 잉어가 줄줄이 올라옵니다. 이번엔 월척입니다.
Amur. 어? Amur.
아무르란 이름의 야생잉어입니다.
와, 거기 엄청 커요.
Fogod?
어, 어.
미끄러운 비늘을 한 아무르는 보통 일 미터까지 성장하고 무게는 삼십에서 사십 킬로그램에 이르는 대형 물고기입니다. 어부에겐 운수 좋은 날입니다. 이 물고기들을 팔아 가족과 즐거운 저녁을 보내겠죠?
근데 지금 제가, 제가 잡은 것도 아닌데 제가 너무 뿌듯하고 정말 부자 된 기분이에요.
Ebből, ebből élünk, reggeltől estig itt, itt dolgozom. Télen, nyáron, ugye most téli időszak van, ilyenkor egy kicsit hideg van, de hát ezt szeretem.
반복되는 일상에 감사를 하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어부는 내일도 행복한 고기잡이에 나설 겁니다. 선착장에 어부를 기다리는 이들이 보입니다.
Ő a feleségem, ő meg a lányom.
아, tényleg?
Ők segítenek a hal eladásában, meg feldolgozásában.
Jaj.
Hanem ebből tartjuk fenn magunkat, tehát ebből lesz pénz.
아, 아, lesz pénz, eladjátok.
Igen, eladjuk, igen.
아, nagyon jó, akkor ma sok pénz lesz. <laughs>
Talán az egyetlen, egyetlen, mit
아,
Ja.
mondtad?
아, nagyon büszke vagy rá.
Igen, nagyon büszke vagyok.
누구나 갖고 있지만 쉽게 잊는 행복은 이곳에서 오늘도 힘차게 피어오릅니다.
Hát hogyne, persze.
중앙유럽 최대 호수 벌러톤. 아름다운 호수 수면 아래엔 그곳을 둘러싸고 일어난 수세기 동안의 이야기가 꿈틀대고 있습니다. 전쟁은 물이 있는 곳에서 더 치열하게 일어났습니다. 천오백이십육 년 화려한 르네상스를 꽃피우던 헝가리의 운명도 물이 있는 곳에서 바뀌었습니다. 그 시작은 유럽의 방패이던 도나우강의 한 도시 모하치에서였습니다. 모하치엔 아직 그 얘기가 남았을까요? 모하치를 걷던 저는 반대편에서 걸어오던 괴상한 복장의 일행과 마주쳤습니다.
이 물밑이 나왔다고? 아, 지금 저 오자마자 껴안고 난리 났어요. 이분들 왜 이래요?
무시무시한 가면을 쓰고 양털 옷을 입은 이들은 시끄러운 소리로 정신을 쏙 빼놨는데요.
Can you go Le. Mit? Uh, oh, ember vagy? Ember vagy? Nem vagy ember? <laughs> Oké, mit csináltok itt? Mi ez? Mi ez mi?
Busó, busójárás van, átmegyünk a folyón.
Mi? Aha.
정체를 물었더니 따라오라는 손짓을 합니다.
지금 강을 건너야 된다는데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어요. 우선 따라가 보려고요.
헝가리의 전설엔 가면을 쓰고 오스만 튀르크와 전쟁한 사람들의 얘기가 전해집니다. 혹시 이들과 관계가 있을까요?
Valamikor a legenda szerint a törököket űzték ki a busók, de csak a legenda szerint.
어허.
A valós helyzet nem ez.
어.
A busójárás sokász néphagyomány.
어.
A pásztoroknak, a sokász pásztoroknak az ősi ünnepe volt. A legendához, ahogy a törököket át, elzavarták Mohácsról, semmi köze nincs. Ez csak egy legenda.
오스만 튀르크와의 전쟁 후 이곳 사람들은 가면 행렬을 하며 패전의 아픔을 달랬다고 합니다.
굉장히 시끄럽고 이거 굉장히 무거워요. 한 손으로 하기 너무 힘들어요.
큰 소리를 내는 악기는 축 처진 사람들의 기분을 끌어올렸을 겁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모하치에선 매년 부활절 전날 가면 축제를 연다는데요. 이때 가면을 쓴 이들이 도나우강을 횡단하는 시합을 벌인다고 합니다. 축제 날에는 가면을 쓴 사람들이 이 거리를 가득 메운다고 하는데요. 걸을 때마다 몸에 달린 깡통이 요란한 소리를 냅니다. 이곳 사람들에겐 익숙한 일인가 봅니다. 아이도 좀 더 자라면 가면 행진을 즐기게 되겠죠? 가면을 쓴 사람들을 따라 이번엔 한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인형이에요. 와.
행렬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대신 인형이 가득합니다. 사라졌던 이들이 갑자기 튀어나왔습니다. 가면을 쓴 남자들은 축제에서도 짓궂은 장난을 하기로 유명하다는데요.
아, 나 진짜 너무 놀랐어요. 뭐야.
Hát, hogy a busó kultúrát őrizzék tovább, meg hát, hogy a vendégek lássanak valamit évközben is a busójárásból.
전쟁 이후 한참이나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았던 헝가리 사람들은 가면 행진으로 고된 현실을 잠시나마 잊었을 겁니다.
Amikor az ember szabaddá teszi magát, a lelkét és az egész testét, a hosszú napok szürkeségéből átvált, és elbújik mögötte, és egy, egy ilyen állarcot jelképez, átváltozást jelképez.
헝가리인이 가면 안에서 자유를 꿈꿀 때 오스만 투르크는 도나우강을 넘어 다시 서쪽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헝가리의 바다라 불리는 벌러톤에 닿았죠. 그러나 벌러톤 사람들은 전쟁에 이기기 위해 철통 같은 요새를 지어두고 있었습니다. 바로 슈메그 성입니다.
오백 년이 넘은 성인데 형태가 굉장히 잘 보존이 되어 있어요.
언덕 정상에 우뚝 솟은 슈메그 성은 가파른 절벽에 기대 침략자로부터 자신을 지켰습니다. 평화를 원했던 이들이 싸워야 했던 이유는 이 아름다운 풍경에 있었습니다.
이 지역은 발라톤이라는 호수를 끼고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땅이 굉장히 비옥하고 농사가 잘 됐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웃 국가에서 굉장히 탐을 많이 냈다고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오스만 투르크 이전엔 몽골군이, 이후엔 오스트리아가 이 땅을 노렸습니다. 벌러톤 호수는 헝가리의 바다라 불리는 곳입니다. 서울 면적과 비슷한 크기니 바다라고 부를 만도 하죠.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호수는 덩치에 걸맞은 탄생 비화를 갖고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물이 아닌 산에 숨어 있습니다.
저쪽 보시면 그때 당시 폭발했을 때 얼마나 어마어마한 폭파가 있었는지 저 흔적들로 정말 상상할 수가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수백만 년 전 화산 폭발은 경이로운 풍경을 만들어냈습니다. 무수한 생명이 피고 지는 걸 목격해왔을 현무암 산. 저는 그 시간 위로 올라가 벌러톤 호수가 만들어진 때를 상상해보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발라톤 호수가 한눈에 다 보이고 정말 멋져요. 너무 아름다워요.
화산은 거대한 호수를 만들고 재를 뿌려 땅을 비옥하게 했습니다. 산은 우리가 보내는 이 시간도 담담히 자신의 몸에 새기고 있을 겁니다. 저는 다시 벌러톤으로 발길을 옮깁니다. 호수는 고요합니다. 투명하고 잔잔한 물결만 넘실댑니다.
Jó napot kívánok!
Jó napot kívánok!
Mit csinálsz itt?
Horgászok.
Horgászok?
Igen.
아저씨는 낚싯대를 펼쳐놓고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점심으로 소세지 구워 드시려고 이렇게 불을 피워놓으셨대요. 근데 굉장히 따뜻해요. 아, 손이 꽁꽁 얼었었는데 너무 따뜻해요.
저는 아저씨의 낚시를 구경하기로 했는데요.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습니다.
Kahara, ugye?
Igen.
Lesz egy nagy hal, megesszük, jó?
Hát, nem tudom, egy hete nem fogtam semmit.
Éhes vagyok. <laughs> Te, egy, te!
Egy hete.
Jaj, minek vagy itt? <laughs> 아저씨 벌써 일주일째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으셨대요. 어떡해요. 맨날 배고프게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바다 같은 호수에선 마음도 배로 넓어지는 걸까요? 아저씨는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Ezt te odaadod nekem? Több?
Oda,
Köszönöm szépen. 저 주신대요.
아저씨가 자신의 식사를 기꺼이 나눠줍니다.
Köszönöm szépen. 우와, 우와, 이거. 음, 음, 바삭해요. 맛있어요. 배고파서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어요.
Bivajhúsból.
Bivalyhúsból?
Bivajhúsból.
우와. 아, 제가 그 물소 버팔로 고기로 만든 소세지를 먹고 있었어요. <gasps> 처음 먹어봐요. 너무 신기하다. 어.
Erre voltak bivajok, éltek itt tennék.
어.
Na.
설마 벌러톤에선 물고기보다 들소가 더 잘 잡히는 걸까요? 들소 소세지를 하나 더 굽는 동안에도 물고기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Itt van. Ah.
Köszönöm.
Jó étvágyat.
Köszönöm.
Remélem, ma sok halat fogsz.
Én is szeretnék.
Szerencséd lesz, jó?
Jó, jó.
Oké.
그래도 기다리다 보면 물고기를 맛볼 날이 오겠죠?
Szia! Köszönöm szépen, viszontlátásra!
Szia, szia. Szia.
짧지만 즐거운 우연입니다.
덕분에 든든한 점심도 얻어먹고 앞으로의 여정을 든든하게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호수를 따라 걷다 보면 벌러톤의 또 다른 모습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마주친 건 벌러톤의 들소떼였습니다. 벌러톤은 진흙이란 뜻입니다. 늪지나 강 근처에 서식하는 들소에게 벌러톤은 최고의 보금자리일 겁니다.
A fiam vagyok.
István vagyok.
István! Jaj, de örülök, hogy találkoztunk. Fiam, mik ezek itt? Milyen állatok ezek?
Ezek ázsiai vízibivajok.
Ah, ázsiai. Ó, tényleg?
Igen, majd négyszáz éve már tenyésztik Magyarországon.
Aha.
Nagyon hasznos állat, finom a húsa, nagyon finom a teje, és le lehet legeltetni vele olyan legelőt, ahol vizes a legelő, ahol már nem lehet géppel lekaszálni a füvet.
Ó.
커다란 몸집의 들소는 검은 빛깔의 몸과 구부러진 뿔이 특징입니다. 들소는 예전엔 많았지만 야생에선 멸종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도 가까이에서 살펴보는 건 처음입니다.
얼굴 크기가 제 몸통보다 더 커요. 우와. 어허. 어, 와, 아, 우와.
Nem.
와, 진짜 엄청 커요. 실제로 보니까. 우와. 우와, 되게 튼튼해요.
이슈트반 씨는 도시에 살다가 벌러톤의 경관에 마음을 뺏겨 삶의 방향을 바꾸었다는데요. 전원 생활에서 느끼는 보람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제가 쫓아가니까 거위들이 놀래가지고 지금 난리 났어요.
저도 농장의 바쁜 일손을 돕기로 했는데요. 거위를 몰다가 쫓아가다가 겨우 집까지 들여보냈습니다.
자, 그래. 집이 제일 좋지?
꾸벅꾸벅 낮잠이 쏟아지는 나른한 오후에도 넘치는 기운을 어쩌지 못하는 동물들이 있습니다. 이 말들은 쉽게 훈련이 되지 않는 거친 녀석들이라고 하는데요. 이슈트반 씨는 이런 말들을 다루는 방법을 안다고 합니다.
A kis csikó így kéretőzik be a csapatba, hogy nem bán, ne bántsál, kicsi vagyok, félős vagyok, barátod leszek, és akkor erre ráfigyel, és akkor megfogom a kötőfékét észrevétlenül, utána már barátom.
저도 이슈트반 씨가 하는 대로 말을 불러봅니다.
아, 저한테는 아직 안 오네요.
교감의 시간이 아직 부족한 거겠죠?
Foglalkoztunk otthon is állatokkal, mindig is volt, és megszerettem őket, én ezt akarom csinálni, és csak ehhez értek.
덕분에 이곳의 동물들은 벌러톤에서 가장 안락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이 따뜻한 보금자리는 이슈트반 씨에게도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갑자기 눈이 내립니다. 걸음을 재촉하는 제 앞에 튜브를 들고 느긋하게 걷는 부부가 보입니다.
Why? Why in this winter in this? Where? Where?
Вот, вот вход.
아니, 이 눈 오고 이 추운 겨울에 왜 튜브를 들고 가셔가지고.
이런 날씨엔 수영이 제격이라는데요. 정말 압도적인 크기의 호수가 보입니다. 유럽에서 가장 큰 온천 호수 헤비스입니다.
Ez itt mind, amerre körbenézünk, uh-huh. ez egy gyógytó, ahol, tehát Európa legnagyobb gyógytava, ahol a hőmérséklete télen sem csökken huszonhat fok alá.
헤비스는 뜨거운 물이라는 뜻입니다. 이 천연 온천 호수는 십팔 세기부터 한 백작의 사유지였는데 온천수의 성능이 검증되면서 개발됐습니다. 겨울에도 이 커다란 온천 호수는 식지 않습니다.
어, 어, 물이 따뜻해요. 어머, 진짜네. 따뜻해요. 아, 다행이다.
온천수는 지하 삼십팔 미터의 천연 동굴로부터 솟아난다고 합니다.
Hello.
배를 타고 둘러봐야 했던 폴차 동굴의 따뜻한 물이 이곳까지 흘러오는 겁니다.
이 물을 먹어도 된대요. 굉장히 깨끗해서. <laughs>
깊은 곳의 물 온도는 수면에서 느껴지는 것보다 십 도 정도 높다는데요. 그 따뜻한 물속에 저도 깊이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와, 엄청 깊어요. 발이 안 닿아요. 끝이 없어요.
까마득한 옛날 만들어진 이 자연은 어떻게 고장 한 번 없이 유유히 흐르는 걸까요?
김이 이렇게 막 모락모락 나는 것도 너무 아름답고 또 어느 부분은 이 미터고 어느 부분은 삼십팔 미터고 막 너무 짜릿하고 너무 꿈 같아요. 꿈속에 있는 것 같아.
누구나 눈에 담으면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던 헝가리의 보물. 저는 그 보물이 있는 자리에 안겨 천천히 시간을 여행해 봅니다.